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텔라닥 헬스의 CEO 척 디비타가 최근 실적 발표에서 직접 밝힌 회사의 미래 전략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특히 씨이오가 미리 준비한 발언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이 대체 무엇인지 핵심만 쏙쏙 뽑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이겁니다. 삼 분기 실적이 회사가 제시했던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었다는 건데요. 이건 앞으로 이야기할 여러 전략들이 그냥 계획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벌써부터 성과로 나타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씨이오가 여기서 딱 짚고 넘어간 게 뭐냐면요. 이게 그냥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계획하고 또 그 계획을 실행하는 데 집중했기 때문에 나온 아주 당연한 결과라는 점을 분명히 한 거죠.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이 좋은 기세를 이어가겠다는 걸까요? 디비타 씨이오는 회사의 성장을 이끌 네 개의 단단한 기둥, 즉 네 가지 핵심 우선순위를 제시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기둥은요, 바로 텔라닥의 가장 핵심적인 사업이죠. 바로 미국의 통합치료 부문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와, 이 숫자를 좀 보세요. 일억 명 이상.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사람들이 텔라닥의 서비스를 최소 하나 이상 이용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텔라닥이 가진 시장 영향력이 얼마나 막강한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그럼 이 핵심 사업을 어떻게 더 강화하겠다는 걸까요? 여러 가지 혁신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의사들이 환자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도와주는 프리즘 플랫폼의 기능을 계속 개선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인수한 캐터펄트라는 회사를 통해서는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검진 단계에서부터 사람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이 원격 의료 분야에서 돈을 버는 방식, 그러니까 수익 모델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진료건당 돈을 받는 비중이 전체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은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섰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처럼 매달 얼마씩 꼬박꼬박 내는 구독 모델에서 벗어나서 실제 진료를 받은 만큼만 비용을 내는 방식으로 무게중심이 완전히 옮겨가고 있다는 거죠. 씨이오도 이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의 변화를 거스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참여, 활성화, 그리고 측정 가능한 가치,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말이죠. 한마디로 모든 진료 하나하나에서 우리 서비스가 이만큼 가치 있습니다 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겠다, 이런 자신감의 표현이죠. 자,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정신건강 분야입니다. 요즘 정말 중요하고 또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죠.
특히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비투비, 즉 기업 간 거래 쪽의 성과가 아주 좋습니다. 진료 건수가 두 자릿수로 팍팍 늘고 있고요. 주력 서비스인 베터헬프를 빼고도 비투비 매출이 연간 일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이천억 원에 가까운 규모로 커졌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럼 이 정신건강 시장은 어떻게 공략하고 있을까요? 전략이 꽤 다각적입니다. 먼저 기업 직원들을 위한 웰바운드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내놨고요. 또 핵심 서비스인 베터헬프에 보험을 적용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부담 없이 쓸 수 있도록 하고 미국 밖, 즉 해외 시장에서도 사용자를 빠르게 늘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베터헬프에 보험을 적용하는 건 정말 중요한 프로젝트인데요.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관련 기술과 보험사 계약을 확보하려고 엄리프트라는 회사를 인수했고요. 인수하고 딱 두 달 만에 버지니아주에서 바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워싱턴 디씨를 포함해서 벌써 일곱 개 주로 서비스를 확대했죠. 앞으로는 늘어나는 수요에 맞춰서 자격 있는 치료사들도 더 많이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 기둥입니다. 이제는 미국을 넘어서 전 세계로 눈을 돌릴 차례입니다. 바로 글로벌 시장 확장입니다. 해외 사업이 아주 든든한 성장 엔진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고정환율 기준으로 보면요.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십사 퍼센트나 성장했어요. 정말 대단한 수치죠. 이런 성장에 더 속도를 내기 위해서 최근에 호주의 텔레케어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여기가 호주에서 제일 큰 원격 의료 클리닉인데요. 이번 인수를 통해서 호주 공공의료 시장을 더 깊숙이 파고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성장 전략, 이걸 모두 든든하게 떠받치고 있는 기반이 있어야겠죠? 그게 바로 네 번째 기둥, 운영의 탁월성입니다. 모든 일의 기본이죠. 이게 그냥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같은 막연한 구호가 아니에요. 씨이오가 구체적인 성과들을 근거로 딱딱 제시합니다. 예를 들면 미국의 핵심 업무 프로세스가 국제 표준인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받았다는 거. 또 고객 만족도를 나타내는 순추천 고객 지수 엔피에스 점수도 전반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죠. 비용 구조도 계속 효율적으로 다듬고 있고요. 자, 그럼 이 네 가지 기둥들이 모여서 대체 뭘 하겠다는 걸까요? 씨이오는 이 모든 전략이 결국 헬스케어 시스템이 안고 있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 근본적인 문제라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너무 비싼 의료비, 계속 늘어만 가는 만성질환 환자들, 그리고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수많은 정신건강 문제들. 텔라닥은 바로 이 거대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위치에 있다고 스스로를 정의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메시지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원격 의료의 다음 진화를 이끌기 위해 계속해서 전념할 것이다. 이 분야의 개척자이자 리더로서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강력한 약속인 셈이죠. 이 말을 들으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씨이오가 말한 원격 의료의 다음 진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텔라닥이 지금 그리고 있는 이 큰 그림이 현실이 될 때 우리 개개인이 의료 서비스를 경험하는 방식은 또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대목입니다.